안녕하세요. 우리 동네 핫이슈입니다. 이번에 다뤄볼 핫 이슈는 동부간선도로입니다. 기사에 따르면 서울시 내 상습 정체 구간인 동부간선도로의 지하화가 본궤도에 올랐다는 내용입니다. 지난달 이십사일 서울시는 동부간선도로 지하 일 단계 사업 중 민간투자사업 구간의 실시 협약을 위한 우선협상 대상자와 협상을 완료했다고 전했습니다. 이는 이천십이 년 삼월 기본 계획을 수립한 후 십일 년 만에 첫 삽을 뜨게 된 겁니다. 서울시 재정이 투입되는 삼성동에서 대치동 구간도 올해 상반기 중 기본 설계를 마치고 내년부터 공사를 시작할 예정이며 민간투자사업과 재정사업 모두 오는 이천이십팔 년 개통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해당 사업이 완료되면 석계동에서 대치동까지 왕복 사 차로를 직접 연결하는 지하도로가 뚫리게 되는데요. 도로 개통 후 동남에서 동북권 통행시간이 기존 삼십 분 이상에서 십 분대로 크게 단축될 전망입니다. 뿐만 아니라 시에 따르면 동부간선도로 지하 일 단계 사업이 완료되면 기존 동부간선도로의 교통량이 최대 사십일 퍼센트까지 감소할 것으로 내다봤으며 후대 상습 침수 문제도 해결될 것으로 봤습니다. 일 단계 사업 후인 이천이십팔 년부터 노원구 화계동에서 성동구 송정동 사이 구간에 대해 이 단계 동부간선도로 지하 사업이 진행됩니다. 개통 예상 시기는 이천삼십사 년 이후입니다. 서울시 관계자는 동부간선도로 지하화도 차도가 사라진 중랑천 일대에 수변 문화공간을 조성해 교통 편의뿐만 아니라 시민들의 휴식 공간 마련에도 힘쓰겠다고 전했습니다. 자, 이쯤에서 전체적인 사업 개요를 한번 살펴볼까요? 일, 이 단계 사업 합쳐 약 삼조 원의 사업비가 산정됐고 규모는 일 단계 사 차로, 이 단계 사에서 육 차로가 건설될 예정입니다. 참, 그리고 서울시는 동부간선도로 지하 구간이 끝나는 대치우성 아파트 사거리부터 성남 강남 고속도로 종점부 사이 단절 구간 삼 킬로미터에 대해서도 지하화 연결을 추진한다는 계획을 밝혔는데요. 만약 단절된 구간이 연결될 경우 서울 동북권, 동남권, 경기 남부를 연결하는 간선 도로망이 조성될 전망으로 획기적인 교통편의 증진이 예상됩니다. 사실 동부간선도로 지하 얘기는 이천 년대 중반부터 줄곧 얘기되었던 사업인데 어느덧 십오 년가량이 흘러버렸네요. 특히나 현 오세훈 서울시장이 일기 재임 시절이었던 이천구 년 르네상스 사업 추진 발표로 추진되나 싶었지만 십삼 년이 지나서야 첫 삽을 뜨게 됐습니다. 무튼 사업이 본궤도에 오르면서 개발 호재에 따른 부동산 여파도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요. 업계 전문가에 따르면 지하화 사업이 이뤄지는 동부간선도로 주변을 중심으로 집값이 들썩일 것으로 보인다며 특히 지난해 큰 상승세를 보였던 노원구 지역의 경우 해당 사업이 마무리되면 강남까지 십 분대로 진입이 가능해짐에 따라 다시금 수혜를 입을 것 같다고 전했습니다. 동북권 주민들의 오랜 숙원이었던 동부간선도로 지하화 사업, 이제 다시 날개를 편 만큼 얼마나 떠오를 수 있을지 귀추가 지목됩니다.